이삼사로 갑시다. 이삼사, 이삼사오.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짜증나면 짜장면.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나만 이런 거 당한다니까. 진짜로 거짓말하지마.
저 흉숭하지 말.
나는 어제도 이거 당했어.
혹시 신가요?
뽑죠 당연히. 어, 진짜 개 운빨 게임 진짜. 아, 뭐 신비한 화살을 썼는데 저거 냈더니 사도를 냈더니 신비한 화살을 맞네 또. 아, 운 없기 시작하네 게임. 딱딱딱 다 있네 그냥 카운터가. 좋았고. 자, 자, 자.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아, 이런 걸로는 운탓 안 하죠. 진짜 억울한 것만 얘기해. 진짜 억울한 거. 아, 이런 거는 내가 그냥 도전해본 거고 재밌잖아, 그죠? 나는 어제도 이거 당했어!
흉하지 말. 혹시 신가요? 하셨다고 들었어요. 이제 곰상어나 침묵의 수호병 같은 건 옛말이 된 건가요?
이제 그 교수님 로겨 마카 킬 때 마카같이 하러 사라진다 잘 봐라.
님들 해야 될까 이거? 실력으로 상대 거 맞추면 되잖아. 이거는 줄 거야 힐을. 이러면 서순이라고? 왜 서순이지? 서순이네. 이걸 먼저 할 수도 있었으니까. 아, 근데 얘가 죽을 수도 있었던 거잖아. 그거는 아니에요. 이건 서순 맞는 거 같은데? 근데 할 거야 어차피. 어, 왜 여기만 쓰면 되는 거잖아요. 위로만 가면 되잖아. 에이미 갔다가. 그렇지.
놀랍군.
이렇게 가슴이 뛰고 있잖아. <laughs> 그래서
며칠이 지나도 여전히 빛이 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타우렌 뭘 어떻게 읽어요? 타우렌도 타우렌 도시청년님이지. 이분이 이게 헷갈려. <laughs> 나는 타우렌도 끊고 <laughs> 시청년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띄어쓰기가 잘못됐는데 내가 잘못 이해했네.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타우렌 도시청년이었어요. 타우렌도 시청년이 아니라, 그죠?
나이대에 맞는 브금 드니까 잘하시네요. 푹.
전보성 개도리를 넘어서라. 칠십오 초 이내. 아, 전보 성게돌이야? <laughs> 전보 성게돌이 성 전보 <laughs> 이히히히 휘린드 써. 그렇지. 메두사 녹여. 저 녀석 저 석화 개사기 저거 진짜. 해머 템을 봐보세요. 왜 알아? 내가 일부러 몰아줬어. 해머 템은 테머 템은 나 테머 기술 봉인됐어? 왜 망했어요? 왜 silence가 달려있는 아이템이 어딨어 세상에. 님들 근데 그렇다고 내가 내가 뭐 이런 거 사면은 쌀 할만해?
보호막 못 쓰.
이건 어디다 주라고. 그래서 이거 어, 어디다 주라고. 아, 자, 아,
이영재는 지금 재능이 우리 좋은 면만 보자.
아, 그 트롤 말고 또? 아, 진짜. 아니, 왜? 저것도 트롤이잖아! <laughs> 아니, 그러면은 트롤 전사한테 주라고 얘기를 하든가요!
도착하면 키워주는 대신 못쓰는 아이템을 템 설명 안 있어 해머한테.
혹시 아쟁총각이세요?
어허! 이거 어떻게 바꿔? 이거 왜, 왜 얘가 템을 이거 가지고 있어? 막대기를 왜 줘? 아니, 내가 이렇게 합성되는지 어떻게 알았어? 이, 이 망했잖아, 이거! 그러니까 개발리고 있지!
제.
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아우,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그, 어? 경고문이라도 해주던가, 님들아. 이 아이템을 합성하시겠습니까? 경고문을 써주시던가요. 이히히히. 일 피엔지가 뭐냐고? 보고 싶어, 이거? 어? 야! 이 캐릭터는 왜 혀를 내밀고 있었을까? 무슨 상황일까요, 이거는? 나도 이해가 안 가요. 되게 궁금하다, 그리고, 그쵸? 목이 말랐나 보네요. <laughs> 하! 운동장에 그, 물을 먹는 모습이야, 지금? 이히히히. 야, 이 궁, 궁 쓰는데 오래 걸리는데?
플러리님 혹시, 혹시 하스투기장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아.
미션 걸고 싶은데.
네, 별로 생각 없어요. 아니, 그거를 하스스톤 할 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면 이거 슬슬 이거 두 개 빼고 이거 두 개 내도 되는데.
요새는 하스투기장 켜기 미션을 거셔야 됩니다.
그래, 일단 켜는 미션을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이히히히.
나
평타 때려요. 평타 때려요.
어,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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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그 마오카이 내려갈 수 있어요.
아, 미안, 내가 저 말을 못
네.
마오카이 내려갈 수 있어요.
걸었다.
밑.
라인 밀어요. 라인 밀어요.
사거리가 안 돼가지고.
라인 밀어요.
Bottom 포탑 부셨습니다. 첫 포탑 부셨습니다.
자,
어.
나이스.
어, 저 없어요. 전 없습니다.
빼요, 빼요, 빼요.
저 가고 있어요. 저 가고 있어요.
빼요, 빼요, 빼요.
저 가고 있어요.
되는 것이니? 죽여. 그렇지. 현재야.
Nice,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나 빠질게.
용기, 용기 내, 용기 내. 노플이야, 캐틀 저거.
캐틀 뭐야?
그렇지, 죽여. 아, 까비, 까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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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리신 와요, 리신 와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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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만. 일로 일로 아, 합류하면서 합류하면서 여기 오면 싸워요. 여기 오면 싸워요. 여기 오면 싸워요. 여기 싸워요. 여기 싸워요. 여기 싸워요.
버리세요, 버리세요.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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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stun.
Stun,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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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초 일 초.
죽여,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잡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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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다 죽여, 다 죽여.
잡아요.
왜 Q가 안 나가니? 다 죽여. 캐틀도 죽여버려?
끝, 끝, 끝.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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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야, 그만 죽여요.
끝, 끝, 끝.
Nice, nice.
아주 땡겨요. 때리고 땡겨요.
자,
Nice. 좋아요, 좋아요.
네, 집 갈게요.
아, 저 캐틀 죽여버리고 싶은데?
아, 나대지 마세요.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마오카이 노플. 마오카이 노플. 마오카이 노플. 지금 발진하면 안 돼요. 발진하면 안 돼요.
너무 좋다.
발진하면.
제가 가려고 한 거 아니잖아요, 메라님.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냥 말만 해본 거잖아요.
자기.
밀렸어, 밀렸어.
이히히히.
이십 mid.
네, 안 죽죠? 안 죽을 것 같은데?
그럼요.
이거 갈게요, 갈게요.
어디서?
가는 중.
네. 도발 타이밍 무조건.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 저 친구. 아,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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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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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노플? 아, 노플인가? 노플?
노플, 노플. 아니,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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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노플? 아, 노플인가? 노플?
노플, 노플. 아니, 블록 있어요.
플 쓰고.
이거 타요, 이거 타요, 타요.
하나, 둘, 셋. 맞췄고?
이히히히.
여기.
예.
올라프 또 핑와, 핑와.
네.
여기 ward 바뀌었거든요?
있네요.
Ward 표시 어떻게 해요, 이거?
Ward 표시 그거 따로 설정해야 돼요. 이에스씨 누르고 단축키 커뮤니케이션 거기 보면은 있어요.
르블랑 일로 갔어요.
이게 시야 범위거든요. 부시에 눌러놓고 핑크 ward 시야 안 보이게 막 이런 이런 데 설치하면 좋아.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꿀팁이다.
내가 지름길을 안 내가 지름길을 안
아, 아. 그렇지.
이히히히. 이 운빨 봐, 이 사람은. 다 뽑고 있어, 이 사람. 똑같은 거 가는데. 그리고 음의 세력이야. 내가 가려는 거 저 사람 뺏었어요.
혹시 본인이 한 거 볼 생각은 없으세요? 십 분에 구십 분에 십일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해놓고 운과의 응애 세력에 약간 추하시네요.
그럼 재미없잖아요. 내가 아 내가 잘못했어요. 다음부터 잘할게요. 아, 이러면 재미없잖아요. 방송하는 사람이잖아 나. 웃기고 그래야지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아 내가 잘못했어요. 실수가 많았네. 개 잘못했네 내가. 매턴 실수가 너무 많았어. 안 나온 거 맞잖아. 근데 나 팀버 오지게 안 나왔어. 저 사람, 저 사람이 어? 다 뺏어간 거 맞잖아요. 에? 그거 억울한 거 맞잖아요. 이렇게 돼야지 이제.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진짜. 뇌정지가 온 건 맞는데 <laughs> 안 나온 것도 맞다 이 말이에요.